앨런 시어러는 천구백팔십팔 년 사우샘프턴에서 프로 데뷔를 하며 축구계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. 당시 그는 십칠 세의 나이로 헤이즐던 원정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경기는 시어러가 곧잘 골을 넣는 스트라이커로 성장할 것임을 예고하는 순간이었습니다. 그의 데뷔 시즌은 프리미어리그의 초기 역사와 겹치며 이후 그의 커리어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블랙번 로버스로 이적한 앨런 시어러는 팀의 핵심 스트라이커로 자리 잡았습니다. 특히 천구백구십사, 천구백구십오 시즌 그는 삼 대 골을 기록하며 블랙번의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이끌었습니다. 이 시즌은 시어러의 전성기를 상징하며 그의 득점 능력과 경기력이 최고조에 달했던 시기로 평가받습니다. 그의 활약은 블랙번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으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앨런 시어러는 뉴캐슬 유나이티드로 이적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. 당시 그의 이적료는 세계 기록을 세웠으며 이는 뉴캐슬이 시어러에게 큰 기대를 걸었음을 보여줍니다. 이적 후 첫 시즌 그는 스물다섯 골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습니다. 이 시기는 시어러가 뉴캐슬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. 뉴캐슬 유나이티드에서 주장 완장을 찬 앨런 시어러는 팀의 리더로서 맹활약했습니다. 특히 이천이 년 그는 프리미어리그 최다 골 기록을 경신하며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. 그의 기록은 이천십칠 년까지 깨지지 않았으며 이는 그의 득점 능력과 지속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. 시어러는 뉴캐슬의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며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의 골은 팀의 중요한 승리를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. 이천육 년 앨런 시어러는 선수 생활을 마치며 공식적으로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그의 은퇴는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커리어를 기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시어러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으로 평가받으며 그의 득점 기록과 리더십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고 있습니다. 은퇴 후 그는 축구 평론가로 활동하며 축구계에 계속해서 기여하고 있습니다.